안녕하세요. 그립그라운드의 사이클 코치 육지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안전한 라이딩을 위한 수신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행정안전부에서 권고하는 다섯 가지 수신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 수신호는 왼쪽 팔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나라의 자전거 통행은 오른쪽 끝방향이기 때문에 지나가는 자동차 운전자들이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요. 두 번째는요, 대부분의 자전거는 왼쪽에 앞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만약 위급 상황 시 앞브레이크만 사용하게 된다면 자칫 전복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오른손은 핸들의 조향, 왼손은 수신호를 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먼저 방향 지시는요, 왼쪽은 손등을 하늘로 어깨와 나란히 쭉 뻗어주시면 되고요. 오른쪽은 손바닥을 뒤집어서 구십 도로 꺾어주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다음은 정지와 서행입니다. 정지는 손등은 하늘로 사십오 도 각도로 팔을 아래로 쭉 뻗어주시면 되고요. 서행은 위아래로 크게 팔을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정지, 서행. 마지막으로 뒤에 있는 차나 자전거에게 앞지르기를 유도하는 수신호인데요. 손등은 뒤로, 팔을 뒤에서 앞으로 가볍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코너링 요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립그라운드의 육지영 코치였습니다.